거예요. 그래서 환난 가운데서 승리한 자, 남은 자들이 승리의 깃발을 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지극히 살기 위해서 세상답게 그 삶을 우리가 보고 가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와 지금의 이 세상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아멘.
왜? 우리가 감사를 잊어버려요. 불신앙에 빠지고 우상에 빠지니까 불뱀이 나타나죠. 왜? 지끄니까. 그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는 순간에 뭐가 따라오는 불신앙이 따라옵니다.
아멘.
어느 한 분은 예수 믿는 집사가 그 점쟁이 집에 찾아가는 거 봤어요. 그거 옳은 게 아니잖아요. 지가 참 진리를 발견하면 그거 갈 이유가 없어.
아멘.
지가 하나님 말씀을 잘못 들어놓으니까 답답하니까 이단 찾아가더라. 그 심각한 문제예요. 아니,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자가 점집에 찾아가면 그거 되겠습니까, 그거? 그것이 바로 불뱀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예? 물론 죽는단 말이에요, 이게. 사주팔자 운명이 잡혀가 똘똘 뭉치갖고 그냥 구덩이에 빠져버린다, 그거는. 그런 어리석은 것을 바라보면서 살더라. 그럼 왜 예배당 왜 오냐고 답을 못 하는 거예요. 시커 목사님들 그 하나님 말씀 준비해갖고 일로 주면은 좀 탁 들고 들어야 되는데 안 듣고 딴짓 하니까 딴 데 갑니다.
아멘.
이 불신앙의 사건입니다. 투덜투덜대고 그 종로로 사람들이 고깃국 좀 마셨다고, 응? 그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먹고 그것을 질린다고 뒤돌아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불뱀이 나타나는 거죠. 사람들은 그래요. 조금만 편하고 편하게 해주면 불평이 나옵니다. 옛날 거 쳐다보면서. 그 당시 불뱀과 놋뱀의 사건은 바로 불신앙의 사건입니다.
아멘.
이 불신앙 사건이 다가올 예수 그리스도 시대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교훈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게. 네?
아멘.
뭘 바라봐야 되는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배의 대상과 찬양의 대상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발견을 했는데 순간순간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돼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3년 6개월이라는 공생애를 마치고 광야의 놋뱀과 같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달리신 그리스도의 목적이, 그 의미가 무엇이냐? 오늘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 십자가에 달리신 그 목적이 뭐고 그 의미가 민수기 21장 9절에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모든 사람들이 보도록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살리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골병이 들어가 썩어 문드러져도 이 땅에 와갖고, 이곳에 와갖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확신만 딱 가지고 말씀 들어보면은 치유돼 살아납니다. 내가 죽으려고 마음먹으면 예배당에 앉아있으면 앉아있어도 안 됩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도 모세가 광야의 뱀을 든 같이 인자도 들레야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함이라 그랬어요. 참 하나님이 이제 오묘하고 기가 막힌 하나님입니다. 그때 불뱀과 놋뱀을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시며 지금 우리가 뭘 바라보고 가야 되는가 하는 그 의미가 여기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아멘.
진짜 대단하신 하나님입니다. 6,000년 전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지금
네.
우리의 죄를 구속하기 위해 불병에 물린 자들 치료하기 위해서 이사야 53장 5절 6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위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하여 각기 제갈 길로 가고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은 인류의 모든 죄를 일거이 전무후무하게 아주 싹 없애버렸어요. 전에도 얘기했지 모르지만 밭 있잖아요. 밭을 비유해 그랬잖아요. 그거 보면은 그 머슴살이 하는 사람이 그 땅에 보화를 발견해도 지가 아니잖아요. 이미 그 주인, 그 마귀라는 게 이 세상을 다 장악했다는 거죠. 그러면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찾아줘야지 내 같은 죄인이 그 내놓으라 내놓겠습니까? 돈도 한 푼도 없고 아무도 못해. 그 밭을 찾은 그 머슴은 참 지혜로운 자였고 그 보화를 나눌 자를 찾았다는 것이 오늘날 기가 막힌 비밀입니다. 그것이 보화라면 그리스도라는 보화죠. 내가 발견한 보화를 우리 권사님하고 나눠야 돼요. 그리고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발견하신 보화라면 저하고도 나누고 다 나눠야 됩니다. 그때까지 찾을 자를 찾는 것이 바로 동역자요. 하늘 섭리 역사를 이루는 데 동참해서 뛰고 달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됩니다.
아멘.
나눌 자를 못 찾으면, 즉 뭐냐, 제자를 못 찾으면 맥이 끊어져 버립니다.
모든 사람들이 당대에서 끝난 이유가 내 제자를 못 삼았기 때문에 당대에서 모든 말씀과 찬양이 다 끊어졌다. 불뱀과 놋뱀은 무용지물입니다. 상징적입니다. 놋쇠를 만들어 다스린 거 그거 아무 문제 없어요. 그 시대에 그걸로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그것이 오늘날 교훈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멘.
레위기 3장 1절 17절과 히브리서 9장 12절 14절에 화목 제물로 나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서 15절에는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며 단번에 성소에서 들어가십니다. 이 말은 뭐라 하면은 우리 같으면 양을 잡아 피를 갖게 되죠. 이 말은 누구를 얘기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예? 내 죄는 내가 양을 바쳐야 되는데 내 양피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를 뿌렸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단번에 뭐 됐습니까? 해결돼버리죠. 염소와 양의 피와 그 암송아지의 제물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며 거룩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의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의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겠느냐 못하겠는가? 섬기게 못하겠는가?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은 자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함이라고 레위기 히브리서 9장 12절에서 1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은 하나님의 단절된 관계를 해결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을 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수서관계가 끊어져 버렸죠. 영적으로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그것을 다시 회복시켜요. 그래 보면은 그리스도가 완전히 중재 역할을 제대로 했죠.
아멘.
예? 우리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졌던 단절적인 걸 다시 회복시킵니다.
아멘.
진짜 중요한 말씀입니다. 아무도, 저도 권사님하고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졌다면 이어줄 수가 없습니다. 다만 말씀을 듣고 권사님이 그걸 알아채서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시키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주님은 분명히 약속한 것을 그대로 성취시킵니다.
아멘.
사도 요한에게 요한계시록을 다 알려주시고 비유로 말씀하시고 빈공을 치셨죠. 그 말은 뭐냐? 제자들이 깨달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내가 와서 구약의 모든 언약과 비밀이 비유된 것이 신약에 와서 완전히 풀어져 버렸죠. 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가 이 땅을 떠나면서 부활 승천해서 가시면서 일러준 말씀은 다시 그리스도가 와야 100% 풀립니다. 네? 우리 인간은 풀어봐야 10%에서 20%입니다. 그거 갖고 완전히 풀었다고 말씀할 수 없죠. 비유의 주인공이 와야 완전히 펼쳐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들지 말아야 할 부분은 건들지 말아야 됩니다. 그 괜히 건드려갖고 나중에 진짜 돼지게 혼나는 사람은 그 건드린 사람으로. 주님의 십자가에 달리심은 오래전에 계획되어 있고 준비되었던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요한복음 14장 민수기 21장 9절을 인용한 주님의 말씀이 이를 증거하고 또 다른 많은 성경들 말씀이 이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바로 바라봐야 됩니다.
아멘.
구약에는 놋뱀을 바라봤습니다.
아멘.
지금은 다시 오실 주님을 다시 올 때까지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십자가 큰 거 선 거 바라보라는 얘기 아닙니다.
아멘.
내 생각과 마음속에 지금 내 가슴 속에 십자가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것이 뭐냐? 즉 그리스도입니다. 놋뱀을 바라보라 하는 것은 육신의 치료를 위해서 바라보라. 지금은 전에는 불신앙으로 인해서 불뱀에 물릴 적에 놋뱀을 바라보니까 살아났죠. 지금은 뭐냐? 내 썩어 문드러지고 병든 이 몸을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아멘.
그리스도가 와서 전한 게 뭡니까? 천국 복음도 전하고 안전병에도 뭐 이거 썩어 문드러진 문둥병도 치유하고 그랬죠.
아멘.
그럼 제자 삼으시고 마지막 때를 일러주시고 가시잖아요.
아멘.
민수기 21장 6절에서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들을 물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그 불뱀이라서 꼭 불뱀이 나타나는 게 아니냐. 악한 자들.
아멘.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이 군대를 끌고 막 들소같이 막 달려오죠. 예? 죽이려고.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방심하는 동안에 사단은 여지없이 불화살을 쏘아봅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무엇을 주냐 하는 것은 사람들은 공기도 자기가 만들어 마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기가 좀 나빠지니까 공기 만들어 마시는 사람도 있죠. 산소를 만들어 마시는. 뭐 보이지 않는 거니까 지 마음대로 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주냐? 우리에게 주신 모든 축복들은 모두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값없이 줬는데 뭘 줬냐? 공기도 주고 물도 주고 태양도 주고 별도 주고 비도 주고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적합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감사 안 해. 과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공기도 지가 마시고 마신다. 우리의 마음과 이 심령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강팍하고 막 강도 같은 인간들만 사니까. 그래도 이 복음이 들어가면 온순해지죠. 순한 양같이.
아멘.
응? 살인을 수백 명, 수천 명을 죽인 사람도 회개하고 그리스도께 돌아오면 그 양같이 변해버려요.
아멘.
그 참 신기한 게야, 신기해. 그 깡패 건달하다가 조직 폭력배 하다가 돌아간 사람들을 보면 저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주 막 성기 개팍한 사람이 아주 온순해졌더라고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의 심령은 깊은 병을 앓는 자라도 그리스도를 만나면 치유된다는 것입니다. 그 나았다는 것이 바로 나의 체험이고 또 다른 사람들의 증거고 그 증거가 되니까 성취감을 느끼게 되고 우리가 누려야 할 부분들입니다. 하나님이 불뱀을 그냥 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선악의 기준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불뱀과 놋뱀이 있다는 것은 죄를 모르는 자에게는 죄의 유혹을 언제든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지고도 죄가 뭔지 모르고 자기 의지를 상실해서 쉽게 얘기하면 인간성을 상실해서 그러나 우리같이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죄를 탁 치면 바로 느낌 딱 오죠. 예? 느낌 옵니다. 그거마저 없다면 그 마음이 굳은 사람이고 저도 그럴 때 있습니다. 어쩌다가 기분 더럽게 나쁘면은 또 개 같은 소리를 한번 해버립니다. 그걸 하고 나면은 야 이거 잘못했다 하고 바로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불뱀과 놋뱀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죄를 정복하지 못하고 선악을 알지 못하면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인생살이가 고달픕니다.
뭐 앞에는 놋뱀을 바라보면서 다 나았다고, 질병이 떠나가고 불신앙이 떠나가고 다 했다니까 이제 뱀에 물린 자가 살 길입니다. 불뱀에 물린 자의 살 길은 하나님이 고안을 해 주셨는데 요한복음 14장 6절과 고린도전서 1장 21절 보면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다른 것이 없다는 얘기를 분명히 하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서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의 전도에 일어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더라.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셨죠. 소명입니다. 소명은 하나님이 부르신 거고 사명은 우리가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 삼으라 했어요. 영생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오늘 우리의 구원의 길은 인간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의 계시의 산물입니다. 죄를 지은 것은 인간의 마음대로 할 수 있어도 죄 사함 받는 것은 인간의 방법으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납작 엎드려서 정말 언약의 기도를 하지 않으면 거기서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죄는 짓기 쉬우고 회개하기가 다윗이 바로 교훈입니다. 방석이 젖을 정도로 기도했다는 것은 그만큼 힘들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7장 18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요 아니요 세례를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케 하심이니 말의 지혜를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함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독교의 진리가 이성적 고안이 아니고 성령으로 이루어졌으므로 인간의 지혜는 지혜가 안 되고 성령으로만 가능합니다. 지혜, 물론 인간적으로 지혜도 있어야 됩니다. 무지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가져야 할 것은 세상의 지식과 지혜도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명철이 있어야 됩니다. 어느 한 것이 더 좋다 나쁘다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땅을 딱 붙이고 살기 때문에 세상의 지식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지혜도 있어야 됩니다. 그거 안 가지면은 세상 사람들한테 무시받고 보인다.
구리뱀이 장대 위에 달린 것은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것을 대표함이 곧 대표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죠. 불뱀을 바라보고 놋뱀을 바라봤다는 건 우리 속에 있는 독소, 진짜 그 독한 마음, 이런 것들을 오늘날 다 빼라는 거예요.
아멘.
네? 그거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또 모르는 것도 갖고 있어요. 이 성격이 다 똑같습니까? 다 틀리죠? 사람마다. 다 틀리다 보니까 한 개씩 다 갖고 있습니다. 그 성격을. 요한복음 8장 34절에서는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 되리라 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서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있는 영생이라 했습니다.
아멘.
고린도서서 2장 14절에서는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의 증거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승리했기 때문에 승전가와 승전고를 올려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놋뱀을 쳐다본 자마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민수기 21장 8절 9절에서도 생명의 약속입니다. 그것은 전혀 인간의 노력이거나 공로일 수는 없습니다. 단순한 순종의 행위입니다. 여러분, 맹종을 하지 마시고 순종해야 됩니다. 갔다가 우리가 두려워서 하나님의 두려운 하나님께서 맹종합니다. 맹종하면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 구원과 모든 축복은 하나님 은혜로 주신 거지 우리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서 가는 건 아닙니다.
아멘.
우리는 오직 구원밖에 없습니다.
아멘.
오직이 되어야 됩니다. 오직 영생이 우리가 살 길이고 구원에 계시는 오직 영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하셨지만은 말씀 듣고 하나님의 그 심정을 모르고 이 말씀의 의미를 모르면은 우리는 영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뱀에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즉 살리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만 믿으면은 영생을 얻는다 하는 것은 하나님 입장이다.
아멘.
성경에서 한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는다 했는데 우리가 제대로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분명히 선과 악의 길이 있듯이 믿음으로 그 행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우리는 오직 승리입니다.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승리의 깃발을 들고 가는 곳마다 밟는 곳마다 우리는 흑암 저주의 세력을 꺾어야 됩니다. 그걸 그냥 놔놓으면 안 돼요. 놔놓으면 안 죽여버리면 그건 언제 내일도 죽일지 몰라요. 요한복음 3장 13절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내려오심, 십자가에 죽으심, 부활 승천하심. 딱 세 가지입니다. 내려오셨죠? 예수로 오셨잖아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면서 부활 승천했습니다. 그러니까 장대 위에 높이 달린 구리뱀, 그것은 여호와 니시였습니다. 놀라운 선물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놋쇠는 심판의 상징입니다. 이스라엘의 완고한 목의 힘줄 이 무쇠 같은 이들. 이는 놋과 같습니다. 놋쇠. 주님의 밭은 빛나는 놋쇠였습니다. 계시록 1장 15절에 장대 위에 놋쇠로 만든 구리뱀, 죄에 대한 심판과 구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인류의 죄에 대한 예수님의 대신 속죄, 대신 심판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대신에 그것을 우리가 상기시키고 각인시켜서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과 영생이 함께하리로 믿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이제라도 믿음의 확신이 없으시고 또 말씀의 확신이 없다면 이것을 다시 회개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세상 유혹에 빠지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응답의 확신과 사죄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가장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